오늘은 제가 참 좋아하는 성경 구절인데요. 잠언 십일 장 삼십 절입니다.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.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. 지혜가 있나 없나 결정은 우리가 사람을 얻는 사람인가 아닌가 거기에 달려있다는 거죠. 한 우편 배달부가 어느 우편함에 우편물을 계속, 이 우편물들이 계속 쌓이는 것을 보고는 좀 걱정이 됐습니다. 그 배달은 혼자 사는 그 할머니가 평소에 우편물들을 매일 가져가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. 그 배달원은 지혜롭게 할머니의 이웃에게 그 사실을 얘기를 했습니다. 이웃은 할머니 집 열쇠를 여분으로 가지고 있던 다른 이웃에게 알려줬고, 또 그분들은 함께 친구 할머니의 집으로 들어가서 바닥에 쓰러져 있는 할머니를 발견했다고 합니다. 나흘 전에 넘어진 할머니는 일어나지도 못하고 전화도 할 수 없었던 것이죠. 그 우편 배달부의 지혜와 관심, 그리고 이런 행동으로 옮긴 것이 할머니의 생명을 구했습니다. 잠언은 십일 장 삼십 절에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. 아, 참 너무 좋은 말이에요. 옳은 행실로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살면서 생기는 그 분별력은 자기 자신뿐만이 아니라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이 됩니다. 하나님과 하나님의 일을 영화롭게 하면 그 열매로 선하고 활기찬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. 다른 사람들을 돌보고 그분들의 안위를 살피게 해주죠.
잠언의 저자가 계속 강조하듯이 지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데서 얻어집니다. 잠언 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무릇 원하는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. 이런 말이 있어요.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우리를 평생 인도해 줍니다. 또 한 생명을 영원히 구할 수도 있습니다. 오늘 여러분은 어떻게 지혜롭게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을까요? 여러분은 지혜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십니까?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, 주님의 길과 인도하심을 따르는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의 이웃들을 보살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